브롤스타즈를 해볼 건데, 음, 이건 뭐지? 이벤트라고 하네요. 자, 새로 만들기, 새 월드 만들기. 이걸 있죠? 그냥, 어? 응.
어? 어? 가, 가까이 봐봐.
저, 구매네? 구매해야 돼.
어, 응,
너 영상 찍고 있어, 그리고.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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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잠깐만요. 자, 거기 갑시다. 쉽지 어렵다. 내가 집을 꾸밉니다. 시간 됐대.
아르바이트라도 해야 할까봐.
음.
자, 서바이벌입니다. 네, 서바이벌 좋아하죠? 자, 먼저 기본적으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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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일단은 음,
자동 메이크업 장치의 실험 대상이 될 지원자를 모집합니다. 뭐 하는 건데? 그냥 가만히 앉아서
음, 전 동그랗게 집어줄게요. 전. 어? 어? 잠깐만. 나 이게 블록한 게 없나?
예쁜 광대뼈? 너 광대뼈도 있어?
여기다 줄게요. 저는 너, 나무를 먼저 참나무를 할게요. 차.
열여덟 살이라고? 우리 둘이 합치면요, 여덟 살, 열 살. 그러지 마시고 이 부스 안에 있는 의자에 앉거라.
어? 우와.
나쁘지 않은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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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짜짜짜짜 만들고 또 만들고 약하고 딱, 딱, 딱 해주고
잘 받는다. 나야 뭐 언제 어디서나 빛나는
하고 한 개 더 딱
바닥
해주고 여기다 안 된다 했죠?
나왔는지 한번 보자.
일단은
위에서 내 땀을 어디다 말아주냐? 나 뽀삐 더 나왔잖아.
이렇게 한 개만 이렇게 해줄게요. 응?
어, 어떡해. 당신이 나내 성노네. 우리, 우리 이제 완전 망했어. 엄마한테 들키기 전에 살려버리자. 네? 너 사고 쳤지?
음, 안녕하세요.
외할머니가 악몽을 꾸셨어.
이렇게 들어가 들어가 땡 본상아 수전아 이렇게 아파트 아파트 미로리.
엄마가 오신대. 지금. 아, 이제 완전 좋아. 잘못을 인정하고 엄마한테 말씀드리면 어떨까? 자수한다고 뭐가 달라질 것 같냐? 아니, 따로 있어. 다운로드랑 차 훔치는 거랑 남의 지갑 훔치는 거랑 핸드폰 훔치는 거랑 불법 다운로드는 어디라도.
어, 오케이. 좀 느리냐? 잠깐만.
딱 좋은 작전이 있어. 가족으로 시까봐 혼자 하던 의무 없는 작전. 아, 잘못되면 어떤 작전이든 물어볼 시간이 점점 다가오고 있네. 그래, 물어봐.
스프링 블러는 이제 좀
그래도 안 물어볼래. 잘 생각했어.
줄 알았어. 이거 맞잖아, 얘
그러면 이렇게 자 해주고, 자 다시 이제 타 주기 전에 이제 일단 양털을 구해볼게요. 왼쪽, 아, 맞다. 다, 아, 타, 타, 일단 켜줘야겠다. 일단 켭시다. 육 모두 넣었습니다. 저는 모든 걸 꺼내지 않, 않습니다. 근데 아, 순간 양인 줄, 음, 뭐야. 여기 있다. 안녕, 양아? 지금 양 원하는 걸 깜빡해서 양털 세 개인가 두 개인가 있어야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일단 두 개만 먹고 가보죠. 동굴이다. 이렇게, 아, 이렇게. 내가 좀 동굴이 좀 무서워요. 제가 알기로는 산의 양이 많은, 많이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응? 있다! 어, 그러네.
많이 났어요?
그랬습니다. 다시.
잘못했어요. 엄마한테 이러지 마요. 벌써 다 알거든요. 이거 얼마예요, 애니? 네? 엄마가 회사 조사하고 배 타고 휘젓고 다닌 게 겨우 이십오 달러 때문이야? 어, 혼날까봐 무서워서.
잠깐만, 까먹었는데?
탑으로 해도 엄마
어딨지?
일단 계산부터 하자. 너가 나왜 잘못을 인정하고 엄마한테 말씀드린다고 했지?
어, 있다.
자자, 어서 집에 가자. 이 사고 뭉치자.
잠깐, 잠깐만요. 연체료도 주셔야 해요.
네, 그럼요. 연체료가 얼마예요?
잠깐만요. 삼백 달러예요.
잘 들어, 리사. 인생 말고 책임져야 해.
어딨더라? 어, 잠깐만. 치다. 어디 있어, 이 녀석. 이게 들었네요. 됐나? 침대를 만들게요. 여기다가 칸을 딱 해주고 나무를 좀 가져줄게요.
하나 이거 먹어.
이게 뭔데?
꽃게살 죽.
어.
안 먹어?
음,
먹어. 혜연이 얼른 먹어.
그래도 조금, 조금만 먹을까? 말까? 자,
미니 치과에서 추천 치과 브랜드 오랄.
나이스 석탄.
자, 둘이가 이렇게 많냐?
응, 잘.
엄마, 나 아이스크림 하나 먹고 싶어.
응. 지금은 안 돼.
어, 나 안 먹을래.
너는 그거 치료하고 나서 마취도 안 풀렸는데.
마취 끝나고. 안 되지? 어, 혹시 다 켰죠?
그래, 얼른 먹어야지. 너 아무것도 안 먹었는데.
이거 먹었지 뭐.
아니, 그거는 밥이 아니잖아. 약 먹어야 되니까 밥 먹어야지.
우와. 네. 가자. 뭐야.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이 정도면 됐고요. 얘 임금님 같은데요? 어, 어, 잠깐만. 이 노래를 리믹스. 이거, 이거 어디다 쓰는 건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저 이거 어디다 쓰는지 몰라, 모르겠어요. 완전 원시구리? 원시구리? 제가 좀 초보라 가지고 좀 알려주세요. 좀 꼭 댓글에 달아주세요. 원시구리 있잖아요. 저 이거 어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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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는지 몰라가지고요. 어? 구리다. 이 노래를 리믹스를 댓글이랑 친구들한테 가서 자랑. 내가 농사도 지을 겁니다. 이 노래를 쓰
야, 다쳐. 서건아.
응, 어,
죽 먹어. 죽 먹고 또 아이스크림 먹어.
어?
죽 먹고 아이스크림 먹어. 뭔 죽 먹을 거야?
소고기. 나 작은 거 왜 안 먹어?
어?
작은 거.
작은 형아 자나? 안 자? 어, 빨리 와, 태건이.
엄마, 잠깐만. 진짜 여기로 먹으면 안 되지.
응, 일로 먹어. 응. 뭔가 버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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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오, 오, 두, 두렵군 나의 힘이. 난 더 이상 두려워서 망치를 잡을 수가 없어. 어, 없어.
크롱 저거 반칙 아니냐 크롱. 크롱 나도 돌린다 크롱. 또 쉬는 건 나와라 크롱. 크롱 세 개 다 먹어주겠다 크롱. 잘해보라 다 빼먹어주겠다 크롱. 크롱 크롱 크롱. 이렇게 안 되냐 크롱.
오늘 아침 소분을 한주고 올게요.
크롱. 그래도 크롱 침착한데 크롱.
잘게요, 그냥.
약해 크롱. 마지막 하나까지 아주 쉽게 빼먹었다 크롱. 크롱 안전하게 이렇게 빼먹어야 뽀로로를 위기.
시간 없으니까 다음 거죠. 그치, 그럼 나도 돌린다. 오, 나와라. 요! 뭐야? 어, 좋았어. 드디어 나도 나왔다. 또 크롱 차례야. 열심히 보라고.
크롱 나의 우리 포비한테 가버렸냐 크롱.
잠깐만.
나도 나올 수 있다 크롱. 크롱.
어, 그.
크롱 파란 거 세 개 빼먹고
오늘 제 테스트 좀 할게요. 테스트, 테스트.
크롱 여기 있는 거 하나 크롱. 어, 뒤에도 막 필요하니까 무서운데 크롱.
어?
마지막 하나 크롱. 크롱 어차피 파란 거 세 개 뺐으니 크롱 봐줘라 크롱.
잠깐만.
포비도 아까 이렇게 했지 않냐 크롱.
이거 하던 모드인가?
어, 알겠어. 어, 대신 다음엔 봐주는 거 없음. 어, 이제부터 몇 개가 떨어지든 뭐 해야 되는데 꼭 빼야 돼.
아, 때문이야. 아, 맞다. 그러고 보니 레벨 안
크롱.
자, 그럼 달려볼까?
했구나.
짠! 어, 뭐야? 그 파란색 세 개 빼기잖아. 에이. 자, 빨리빨리 빼줄게.
뭐야 빨리 빼지 말고 천천히 잘 빼라고.
하나. 어, 안 나오는 거 같지? 자, 그 다음에 영어로, 어, 뭐야? 어, 어,
크롱 크롱 무너진다 크롱.
어, 어떻게? 자, 어쨌든 파란색만 빼면 되는 거니? 쭉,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안 나와? 어, 좋았어. 휴, 어쨌든 파란색 세 개 뺐음.
크롱 어떻게 된 거냐 크롱. 크롱 완전 위험한 상태다 크롱. 박애신 포비가 뽀로로 위험에 빠뜨리고 있다 크롱. 크롱 크롱 또 파란색이다 크롱. 어떡하냐 크롱. 크롱 뽀로로를 무너뜨리지 않고 뺄 수 있는 게 여기에 두 개랑 크롱.
포기하라고, 크롱.
크롱 이거 뭐냐 크롱.
어, 뭐야?
달려있는 거 맞냐 크롱.
어, 맞나?
크롱 이거 달려있는 거 맞다 크롱. 크롱 크롱 요거를 하나 먼저 크롱 빼먹고 크롱 크롱.
왜 치사한 크롱.
좋았어 크롱. 크롱 다음은 여기 있는 두 개인데 크롱 어려울 것 같다.
어, 무너질래 그래. 어, 좋았어. 어?
크롱.
어, 세 개 뺐어도 하얀색이니까 파란 거 하나 더 빼야 돼. 어, 아까부터 그러긴 했지.
크롱 나도 알고 있다 크롱. 요 파란색까지 뺄 거다 크롱. 잘 봐라 크롱. 한 번에 크롱. 오, 오 크롱.
어, 무너질래 그래.
어떻게 된 거냐 크롱. 왜 다 무너질라 그러냐 크롱.
어, 뽀로로를 위기에 빠뜨리는 크롱.
크롱 크롱 크롱. 안 되겠다 크롱. 밑에부터 치워놓고 크롱. 한 번에 팍 빼버려야겠다 크롱. 하나 둘 셋.
그냥.
어, 뭐야?
크롱 봤냐 크롱. 빛의 속도의 크롱이다 크롱. 대단한데
어, 어, 저거 어떻게 뺐지? 어, 어, 제발, 제발, 제발 안 뽑는 거 나와라, 제발.
나오지 마라 크롱.
저, 어, 뭐야?
좋았다 크롱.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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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얀색이잖아. 어, 어, 하얀색 남은 거 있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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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어, 세 개 딱 남았어.
크롱.
나 이거 내가 다 빼면 어, 이제 크롱.
크롱 잘해서 무조건 끝나잖아.
크롱 안 된다 크롱.
자, 이제 이것만 빼면 나의 승리다. 자,
크롱 제발 크롱.
한 번에 빼야겠는데? 아까의 크롱처럼 제독도의 곰돌이!
크롱 실패해라 크롱. 크롱.
좋았어. 아하, 아하, 내가 이겼다 크롱.
크롱 어떡하냐 크롱.
<laughs> 이 크롱. 이제 무조건 걸리면 끝나는 거라고. 우후, 우후. 어서라고.
크롱.
위험한 크롱, 위기 크롱. 어차피 내가 이기겠지만 말이야.
크롱 제발 제발 안 하는 거 나와라 크롱. 제발 크롱 제발 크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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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이겼다 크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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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끝까지 할 수 있다 크롱 크롱 너무 재밌다 크롱. 이번엔 내가 이겼다 크롱.
아니야, 아직 아니야. 이번에 나도 이거 뽑으면 되잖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이것만 뽑으면 돼. 자, 그럼 짠! 어, 안 돼. 끝났어.
크롱 크롱 어서해라 포비. 크롱 망치로 뽀로로를 떨어뜨리는 거다 크롱.
뭐, 뭐, 뽀로로를 내 손으로 떨어뜨려야 된다고?
얘야 이번에는 게임의 목적이 이상해지잖아. 뭐야 포비, 어차피 떨어지면 끝나는 게임이니까 그냥 패배를 인정하면 되잖아. 뭐하러 날 떨어뜨려. 떨어지면 끝나는 게임이니까 떨어지면 끝나는 게임이니까 떨어지면 끝나는 게임이니까.
아니, 아직 안 끝났어. 떨어지는 게 지는 거라면 필살 펭귄 하늘로!
뭐야 잠깐만. 어? 뭐야. 포비가 게임에서 지지 않으려고 뽀로로를 하늘나라로 보내버리고 있다. 크롱. 행복한 인생이었어. 안 된다 크롱. 펭귄 땅으로.
되셨고요. 이거 꾸미는 것도 이 편에서 계속 할게요.
크롱 거미소동 이후에 남은 건 크롱. 여기 있네 크롱. 거미줄이랑 크롱. 그리고 포비의 활풀이군.
후후, 내 활 짱짱이지.
크롱 짱 멋있다 크롱.
오, 오, 역시 크롱. 어허, 멋을 아는 공룡이군. 그래서 이거 얼마나 멋있는데?
크롱. 크롱 정의의 사도 로빈후드 같다 크롱.
오, 그래? 후후. 그럼 내가 정의를 지켜주도록 하지. 후후후. 요 활을 들고 말이야. 아하, 오늘부터 나는 정의의 사도 포빈후드다.
어, 왠지 믿음직하지 못한데. 포비는 완전히 사고뭉치잖아.
아, 캐리다.
친구를 욕하다니 정의롭지 못하군.
크롱 크롱 맞다 크롱.
난 저 위에서 정의롭지 못한 일이 또 있는지 살펴봐야겠어. 곰의 눈으로 봐라. 음.
으, 포비 녀석. 어, 이러니까 못 믿는 건데. 아무튼 우린 뭐라고 놀까?
알겠습니다.
크롱 이 거미줄로 왕거미 놀이 어떠냐 크롱.
오늘은 여기서 그럼 마치겠습니다.
어? 어, 그거 좋은데? 어, 크롱이 왕거미 할래. 내가 뽀로로 할게.
이것만 만들고요.
뽀로로는 뽀로로 안 해도 뽀로로 되냐 크롱. 왕거미 해라 크롱. 유후후후.
펭귄표 왕거미줄 발사. 전혀 무동 피했다. 크롱 이런
자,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거미줄로 칭칭 저녁 식사로 만들어주죠.